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리집게로 밥을 퍼볼 건데요. 일단은 오리집게를 깨끗이 씻고 랩을 깔아주세요. 밥이 많을 때는 이렇게 풀고 밥이 적을 때는 숟가락으로 여기 안에 밥을 넣어주십시오. 저는 일단 해볼게요. 어, 무거워. 이런 거는 어, 안 되네. 잘.
응.
이런 거가 이건 숟가락으로, 어우, 숟가락, 어, 숟가락
밥을 엄청 많이 집으셔서 숟가락으로 넘친 부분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아니면 오리가 좀 모양이 이상하겠죠? 배도 한번 해주세요. 네, 여기, 여기 뒤통수도, 오리 뒤통수도 삐져나오지 않게.
여기 왜 밥이 보이죠?
어, 밥을 많이 넣어서 그래요. <laughs> 많이 집어서요. 그 다음에 다 정리가 됐으면 좀 오리 집게를 깍깍깍깍 눌러서 밥을 단단하게 뭉쳐주는 겁니다. 와, 됐을까요, 이제? 음, 여기 앞에 조금 더 깔끔하게 해주실래요? 오리 입부분, 제일 중요한 얼굴. 그렇죠. 어, 그 다음에 한번 오리를 빼보세요.
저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벌려서 살살살살 오리가 부셔지지 않게.
되나 이게?
어머, 토실토실 오리가 됐어요. 아유, 귀여워라. 우리 아기 오리를 여기다가 탕 놔주시고, 근데 눈, 코, 입이 잘 안 보이시니까 눈, 코, 입을 만들어 드릴게요.
나 진짜
장서원님, 이거 좀 잡아주시겠어요? 아니요, 요거요.
이거
이렇게 핸드폰을 잡아주시겠어요?
먹으면 안 되는데요.
네, 일단 당근이 여기 있는데 여기 당근 보이시죠? 응. 도인이가 잡아줘. 당근을 입에 쏙 넣어줄게요. 여기가 오리가 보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입에다가 쑥 넣어주시고, 그죠? 그 다음에 눈에는 콩을 넣으면 좋은데 저희 집 애들은 콩을 안 먹어서 요거 짤 수 있는 초콜릿의 눈을 쭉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오, 갑자기 안 나오네요. 어, 나온가요? 어, 나옵니다. 눈으로? 이 눈을 먼저 그리고 접시에 놓을 걸 그랬어요. 그죠? 뿅. 오리야.
눈이 부셔지는데요?
에, 그래서 슬픈 것 같아요. 오리가 슬픈 눈을 하고 있어요. 에.
아, 우리가 부서지지 않는데?
안 부셔지죠, 다행히?
음.
어, 웃고 있는 오리.
그러니까 안 된대요.
<laughs> 아니에요. 나름 웃고 있어요. 봐보세요.
어, 그러게.
그죠? <laughs> 이래서 귀여운 오리 볶음밥 완성.
어, 나는 먹고 있네.
아,
아, 나 내 거 없어.
귀엽죠? 아, 우리 동생 것도 만들어줘야지, 당연히. 그지? 어때요?
먹고 싶다.
뿌듯합니까?
먹고 싶어.
동생 거 하나를 더 만들고 우리 먹읍시다. 그럼
네.
네, 다음 시간에 봬요.